고양이가 우유를 마시는 모습은 동화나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익숙한 장면입니다. 하지만 이는 사실 심각한 오해로 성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당을 분해할 수 있는 락테이스 효소를 잃어 우유 소화가 불가능합니다. 우유는 고양이에게 설사와 탈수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할 경우 신장 부담까지 줄 수 있습니다. 새끼 고양이는 모유를 소화하기 위해 락테이스 효소를 분비하지만 성장하면 이 효소가 급격히 감소합니다. 미분해된 유당은 대장에서 발효되며 가스와 독소를 생성, 복통과 설사를 유발합니다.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본 고양이의 장내 반응은 일반 우유 섭취 후 벌어지는 재앙을 생생히 보여줍니다. 수의사 인터뷰에 따르면 우유를 섭취한 고양이의 육십팔 퍼센트가 이십사 시간 이내 설사를 경험합니다. 탈수 증상으로 급성 신부전까지 발전한 사례도 있습니다. 한 실험에선 이 주간 우유를 급여한 고양이가 체중의 십 퍼센트를 감소했으며 이는 전해질 불균형이 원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고양이는 선천적으로 갈증을 잘 느끼지 않아 수분 부족에 취약합니다. 매일 청결한 물을 제공하고 유당이 제거된 고양이 전용 분유 락니크를 선택해야 합니다. 실험에서 락토프리 우유를 급여한 고양이는 백 퍼센트 정상 대변을 보였으며 활동량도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보호자들의 후기에서 대체제 전환 후 고양이의 소화 문제 개선율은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우유 대신 깨끗한 물과 전용 분유를 제공할 때 비로소 고양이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우유 사랑이라는 통념을 버리고 과학적 선택으로 반려묘의 수명을 연장하세요.